우리나라에서 가장 특별한 닉네임을 자랑합니다. 아, 신기하네. 이거 하트 누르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 오버워치 닉네임 고민인 분들 여기서 좀 얻어가시면 되겠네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오버워치를 하다보면 재미난 혹은 신기한 그리고 신박한 닉네임들을 상당히 많이 만나는데요. 그래서 제 시청자분들은 어떤 닉네임을 갖고 있는지 나무늘보 카페 닉네임 자랑의 게시판을 통해서 닉네임 제보를 받아봤습니다. 과연 어떠한 또 재미난 닉네임들이 있는지 하나씩 구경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재미있지는 않지만 팔 년째 디바 버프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디바 버프 자취에. 근데 이런 닉네임 솔직히 얘기하면 상대방으로 만나면 살짝 꿀임. 아, 저 친구 저 영웅 하겠구나 해서 바로 카운터 픽 들고 갈 수 있죠. 맛있는 닉네임 옵치 크림빵. 이름 짓다 크림빵 먹고 싶어서 그렇게 지었습니다. 실제로 근데 닉네임 이렇게 짓는 사람들 많아. 아, 닉네임 뭐 짓지? 주변에 어 무슨 사물 없나? 뭐 없나? 딱 이렇게 둘러보다가 있는 걸 또 뭐 예를 들어서 여기 프링글스 있어. 그리고 여기 요구르트가 있어. 그러면 이제 안 떠오르네요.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닉네임 내 주변에 있는 사물 보고서 짓는 분들 많더라고요. 뒷이야기를 들으면 재밌을걸요. 닉네임은 눈물 젖은 초코파이인가봐요. 병역 판정 검사사항 이천이십삼 년 시월 육일 일 급. 오, 상당히 건강하시네요. 이십사 년 일월 이십이일 입대라고 하네. 화이팅! <laughs> 할 말이 없네. 낚기에 좋은 닉네임? 공지해놓고 경기 채팅에 예를 들어서 세 시간 후에 점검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치면은 공지처럼 보인다는 거잖아. 이거 오버워치 초창기에 이런 닉네임 많이 속았어. 실제로 그거 있잖아. 이런 거 많이 하잖아. 상대팀 닉네임 나무늘보 있으면 이런 식으로 스페이스바 해가지고 <laughs> 나무늘보, 아 우리 팀 힐러 개못하네, 뭐 이런 식으로 정치 채팅 만들 수 있는 거 아시나요? 선동과 날조. <laughs> 알트 에프사 낚시도 진짜 많았는데 요즘도 속나? 천하무적 달인. 닉네임 정할 때 패기 넘치는 사람 이름 없을까 생각하다가 달인 김병만으로 지었다고 하네요. 나 이분 본명이 김병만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군요. 안녕하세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특별한 닉네임을 자랑합니다. 집, 집, 집콩 훌덩충값? 이게 뭐야 이게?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는 여섯 글자 조합의 팬그램이란 점입니다. 팬그램이란 무엇인가? 한 문장 내에 기역부터 히읗까지의 모든 자음이 포함되도록 완성된 문장입니다. 아, 폰트 예문에 흔히 쓰이는 다람쥐 헌 쳇바퀴의 타고파가 그 예시이죠. 아, 기역부터 히읗까지 다 담으려고 이런 문장을 해놓는 거구나, 폰트에서. 신기하네. 여기에 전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다 있어? 아, 근데 이 닉네임 만들고 나면 진짜 뿌듯하긴 하겠다. 오, 소름 돋네. 발로 하는 사람. 발로 하는 건지 발로 하는 건지 질문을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돌잡이 때 딜각 잡음. <laughs> 아, 잘하는 캐릭이 메이밖에 없어 컨셉으로 잡자 해서 만든 닉입니다. 설빙 알바. 부계는 베라 알바래요. 그럴싸하긴 한데 <laughs> 매칭이 잘 안되네. 이게 왜 불건전함? 건전한 배틀태그. 현재 불건전한 닉네임 신고 누적으로 이 건전한 배틀태그로 바뀌었대요. 할, 할머니 멀리 던지기여서 아나를 표현한 것 같긴 한데 신고 당할만 했을지도? 현기증 난다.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있어. 아, 이런 닉네임 해놓으면은 친구들이랑 오버워치 하거나 어디 가서 오버워치 할 때 안 쪽팔린가? <laughs> 아니야, 안 민망한가? 정지까지 당, 아, 닉네임 이상하게 쓰면 정지까지 당하는구나. 아, 친구 새끼가 <laughs> 지 맘대로 바꾸고 닉변값도 안, 안 내준 닉이래요. 메이드복 입은 둔피. 어? 이거 진짜 스킨으로 요런거 메이드복 시리즈 스킨 내주면 어떨까? 언젠가 닉변해보고 싶었던 닉네임입니다. 바로 겐지 표창이 몇 갠지. 추가로 제가 특이한 닉네임들을 모아놓아서 좀 알고 있는 것들입니다. 아나가 쉬운 줄 아나, 송하나 둘셋, 개미라 개미하네. <laughs> 모르는 게 산책, 이세돌 이세돌잔치. 아, 이건 좀 많죠. 뉴진스의 한입보이요. 나 왜 이렇게 이런 닉네임이 좋지? 흔한 닉이지만 닉값 잘하는 닉네임 피카츄. 피카츄 닉네임의 장점은 흔하지만 일단 귀엽다. 나를 만났을 때 대부분 반응. 피카츄 돈가스 먹고 싶다. 아, 진짜 피카츄 돈가스 너무 맛있어.
피카츄, 피카피카.
오씨, 뭐야, 성대모사 하는 거야? 개똑같음. 피카츄 피카피카. 참신한 닉네임 싼, 싼다 할아버지. 짐을 싼다라는 뜻이래요. 게임에서 봤던 닉네임 벼랑위의 당뇨. 야, 이것도 되게 많아, 그쵸? 벼랑위의 당뇨도. 근데 좀 찰지긴 해, 벼랑위의 당뇨. 그쵸? 약간 뭔가 이 뇨, 뇨라는 단어가 주는 이 파괴적인 그 느낌이 있어요, 그쵸? 진짜 이거 한 사람 아무도 못 봄. 친구들이랑 신선한 땡땡으로 맞추기로 했는데 다들 너무 뻔한 것만 해서 제 별명이 곰이랑 연결지었대요. 신선한 웅담. 이거 한 사람 아무도 못 본 이유가 있는 닉네임 같기도 하고. 의미 있는 이름이래요. 아, 이름이 서해예요? 제가 거주하고 있는 지역도 서해 쪽이고 이름이 서해인데 서해 사는 거예요? 서해에서 태어나서 서해라는 이름이 지어졌나? 혹시 카리브해에서 태어났으면 카리브해가 됐으려나요?
엘아이.
항마력주의. 뭐야, 이 현기증 나는 닉네임들은. 암흑의 군단장 소라, 마계의 지배자 우진, 성검의 용사 에스카. 아, 닉네임들을 맞춘 거구나. 학생 신분에 만원까지 써서 저딴 닉으로 바꿔야 하나 싶었던 기억이 있는데 지금은 만족하고 있대요. 친구들이랑 닉네임 맞추는 분들 많지, 그죠? 전 근데 같이 게임하는 친구가 없어서 닉네임을 맞춰본 기억이 없습니다. 나름 의미를 담은 남자친구랑 썸 탈 때 바꾼 닉네임이고요. 남자친구가 저를 위해서 간쓰게 다 빼주겠다는 말에 신장이 더 비싼데 대신 그거 주면 안 되냐고 했고, 그렇게 해서 제 성격을 바탕으로 탄생한 닉네임이래요. 너 T야? 오버워치에서 근데 실제로 내가 되게 많이 본 사례가 뭐냐면 남자친구랑 닉네임을 혹은 여자친구랑 닉네임을 맞췄는데 헤어졌는데 그냥 돈 아까워서 닉네임 그대로 쓰는 분들이 있어요. 안 헤어지면 된다고? 그 안 헤어질 생각으로 하지 누가 헤어질 생각으로 커플 닉네임을 하겠습니까? 그쵸? 처음 만날 때. 트레이서 좋아하는 사람의 닉네임 바람이의 펄스폭탄. 어, 이분 트레이서 천 시간 넘게 했는데 브론즈였던 분 아니에요? 팀원들 사기 저하되는 닉네임 무소통 메르시 원챔. 일단 제 소개를 하자면 무소통도 메르시 원챔도 아닙니다. 근데 닉네임을 요따구로 지은 이유? 팀원들이 제 닉네임을 보고 아, X됐다, 우리 팀에 무소통 매원챔 있다 라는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어서입니다. 이게 뭐 변태적인 취향이야? 자, 이게 오버워치 하다 보면 만났을 때 약간 섬뜩한 닉네임들이 있어. 뭐 시비 걸면 던짐, 뭐 말 걸면 던짐, 어그로 잘 끌리는 닉네임, 낙타가 낙타 낙타, 낙지가 낙타 낙지, 정크랫 패스란 닉네임 뜻? 그냥 정크랫 패스겠지 뭘.
김재현님 메이코패스 따라서. 랭커들이 이런 닉네임 하면 살짝 멋있긴 하거든요. 근데 우리들의 듀오에서 이런 닉네임 만나면 시작부터 살짝 불안함. 아나 유저가 보면 좋아 죽는 닉네임 똥미베이베. 그래, 이 닉네임이 주는 힘이 은근 있다니까, 그쵸? 오버워치 닉네임 소별도리. 소별도리 닉네임에 담긴 뜻은 과거 원삼국시대 때 서라벌의 고어촌의 족장 소벌도리에서 따온 이름이래요. 가뿐공. 갑자기 분위기 역사 공부. 질겜러 브로콜리들. 브로콜리, 브루케리, 보더콜리, 보리코리, 브로콜리, 국산 브로커. 이건 좀 내절인데요? <laughs> 아주 깊은 뜻이 있는 닉네임이래요. 디바 원챔이 되면서 한밤 디바의 이름 따서 한밤으로 짓게 되었대. 야, 근데 이 한밤 보고서 디바 원챔인지는 아무도 떠올릴 수 없겠다. 라인하르트가 좋아서 그만. 니들이 내 방패라네. 뭔가 이런 컨셉 유쾌한 거 좋아. 근데 왜 방패라고 해줬는데 돌진 박을 것 같지? 낚시 닉네임입니다. 윤소영. 아, 딱 봐도 느낌 뭐죠? 이 닉네임을 게임하면 장점, 어느샌가 채팅창에 소영이 내 거야 라고 채팅이 올라옵니다. 칭찬을 많이 듣습니다. 단점, 제가 남자입니다. 약간 여자일 거라는 추정이 가능한 닉네임을 하잖아요? 그러면 친추 개많이 옴, 듀오 하자고 개많이 옴. 어? 나도 그러면 좀 닉변을. 야밤에 옵치하는 아재 둘의 닉네임 상태. 곰탕 재료 곰돌이 푸, 삼계탕 재료 세대갈, 동심파괴 닉네임. 라인하르트와 잘 어울리는 닉네임 북녀의 질주. <laughs> 이런 게 좋다니까? 저와 친구들입니다. 후추 후추, 간장간장, 미원미원, 소금소금, 쭈유쭈유. <laughs> 이렇게 닉네임 맞춰놓고 하면 재밌긴 해. 아, 오랜만에 또 한번 해볼까? 그 닉네임 똑같이 맞췄던 거 괜찮나요? 옵치원 때 웃기다고 많이 들었던 비건 이계인입니다. 친구들과 맞춘 닉네임으로 비건 외계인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꼬털 듀오? 관종이라 행복했는데 신고당했대요. 뭐, 뭐 닉네임 뭐였는데? 내 꼬털 호일펌, 내 꼬털 매직펌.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제 닉네임이 제일 귀여워요. 음, 진짜 너무 별로, 너무 귀엽진 않은데. 그리고 이거는 유튜브 커뮤니티 댓글로 달아준 것도 좀 볼게요. 처음 봤을 때 제일 웃겼던 건 조선왕조 실록살록. 최근에 <laughs> 보고 웃은 건 백 번 김구훈 선생. <laughs> 전에 적극적인 한조. 아, 아. 이런 것도 난 괜찮은 것 같아. 나 이런 닉네임 좀 좋아하나봐. 내 취향인가봐요, 이런 게. 적극적인 한조.
안 그래도 옵치닉 뭐 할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얻어가야겠군. 크크.
그래, 오버워치 닉네임 고민인 분들 여기서 좀 얻어가시면 되겠네요. <laughs> 인스턴트 식품 괜찮다 닉네임. 뭔가 피식잼도 있어. 피식잼. 아, 던진다라는 닉네임 상대편에 있는 거 보고 좋아했어요. 이런 닉네임 특! 우리 팀에 있으면 진짜 던짐. 상대 팀에 있으면 개잘쏨. 이거 하트 누르면 안 될 것 같은데? 나의 탄생석 요로결석. 아, 이것도 유명하지. 소일고 내약간 고침. 아, 사인 귀야. 널 배려하는 마음, 널 배려하는 마음, 널 배려하는 마음, 날 배려하는 마음. <laughs> 아, 나 이런 것도 좋아해. 이런 것도 약간 내 취향이야. 출입자 외 관계 금지. 어, 이거 좀 신박한데? 이거 센스 있는데? <laughs> 아, 나 이런 것도 좋아. 이런 닉네임도 좀 센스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시프트 키가 안 빠져요. 고전인데 볼 때마다 신선해. 억장이 무너짐. <laughs> 아, 문어찜 맛있겠다. 방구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아, 나 이런 너무 초딩 같나? 아, 나 이런 거 왜 이렇게 웃기지? 좀 뭔가 <laughs> 여지를 주는 닉네임들 나만 재밌어요? <laughs> 아, 나 이런 것도 좋아. 그냥 뭔가 좀 공감되는 닉네임들. 재웠다 하나 둘 아씨 레몬 나르고 비카프리오. <laughs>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시청자분들의 닉네임 혹은 게임을 하다 본 닉네임들을 이렇게 구경해봤는데요. 아, 재밌는 닉네임들 많네요. 아, 이 영상을 보시고서 나무늘보에게 이 닉네임 추천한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중에서 일주일간 가장 좋아요 많이 달린 닉네임으로 한번 닉변해보도록 할게요. 한번 센스 있는 닉네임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는 더 다양하니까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